화성시 서신면 제부도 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하루에 두 번 썰물 때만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의 섬, 이 킬로미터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제부도 해안 산책로 제비꼬리 길입니다. 물때 시간이 달라지므로 사전에 시간 체크를 꼭 하고 가야 합니다. 모처럼 계획했던 일정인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 미세먼지와 안개가 최악이고 오후 두 시 대낮임에도 앞이 잘 보이지 않아 바다 조망은 어림도 없었습니다. 하늘 의자, 편한 자세로 앉아서 하늘과 바다의 수평선을 보라는 하늘 의자 이름이 맛을 더합니다. 바닷길 따라 조성된 가벼운 산책길입니다. 조수 간만의 차로 백사장은 넓게 펼쳐졌습니다. 괭이 갈매기, 고양이 울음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얻은 이름이며 텃세이고 못 먹는 것이 없답니다. 화성지질공원에서 밝힌 해안 산책로 옆 바위에는 쇄설성 암맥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퇴적암이 다른 암석을 관입한 형태로 산출된 것이라고 합니다. 지질학에 관심이 있다면 오래도록 관찰할 수 있겠으나 읽어보고 끄덕이는 수준입니다. 기적의 섬 제부도라는 표지판이 특별한 섬이라고 알리네요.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홍보 효과의 글입니다. 제부도 해안 산책로 해안선을 따라 만들어진 나무 데크길에 지압길도 있어요.
매바위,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모습이라고 하나 오늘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읽어봅니다. 매의 부리처럼 날카롭게 솟아있다고 해서 매바위라고 부른다. 해안 사구식물이란 수분이 부족한 모래와 염분, 불리한 환경을 극복하며 이 지역에서만 살아가는 식물들을 말한다. 서서 의자, 잠시 쉬어가세요. 열린 갯벌과 바다 그리고 하늘이 있습니다. 애교 있는 귀여운 표현이네요. 석영맥, 해수 절벽을 따라 노출된 규암을 뚫고 들어온 석영맥의 발달 과정과 광맥의 형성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지질 유산이다. 염습지, 갯벌의 초원, 강한 생명력으로 독특한 환경을 이겨나가는 염생식물이 대규모로 밀집된 지역이다. 짧은 산책로에 포토포인트 조형물을 다양하게 만들어 사람을 이끄는 데 일조합니다. 왕진물 쉼터, 임금님도 감탄한 제부도의 물맛, 급히 마시다 채우지 말라며 우물물에 나뭇잎을 띄워준 여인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유래했다. 피싱피어, 강태공들의 천국 제부항의 피싱피어는 육지에서 오십 미터 내지 이백 미터가량 떨어져 바다에 설치된 칠십칠 미터 규모의 다리로 바다와 더욱 가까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설치되었다 합니다. 해안 산책로, 섬과 바다 사이의 길. 해안 산책로는 길이 일 킬로미터, 선창에서부터 탑재산 주변을 돌아 해수욕장 앞 일명 말머리까지 이어져 있다. 제부항, 빨간 등대의 낭만 제부. 선창에서는 언제나 삶의 생동감이 넘친다. 제부도를 지나는 어선들에게도 반가운 이정표가 된다. 제부도 물때 이야기. 하루에 두 번씩 바닷물이 들고 나는 현상을 조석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보름주기로 정리해 놓은 것이 물때라는 순 우리말이다. 둥지 의자. 제부도 바다 위 산책로에서 둥지처럼 아늑한 쉼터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열린 바다를 감상해보세요. 시간의 섬, 모래시계 그림의 설명 안내입니다. 제부도 섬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바다의 길이 열리는 자연이 허락한 시간은 하루에 단 두 번입니다.
여러 조형물과 제부도에 관한 이야기들을 읽으며 한 걸음씩 걷다 보니 제부항의 빨간 등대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조수 간만 차이가 있어 물때를 맞춰 드나들어야 한다는 제부도 방문 시 알림판이 보입니다. 제부도는 이 점 삼 킬로미터의 바닷길이 하루에 두 번씩 갈라져 우리나라에서 가장 잦은 모세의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세의 기적은 날마다 그 시각이 조금씩 다릅니다. 바닷길 통행 시간을 미리 알아두고 출입할 시간을 정해서 방문해 달라는 내용입니다. 빨간 등대 옆 피싱피어 하는 곳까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낚싯배를 빌려 바다로 나갈 일 없으니 강태공에게는 즐겨 찾는 곳이 아닐까 합니다. 산책로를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돌았고 세 시 밀물때에 맞춰 나갈 시간입니다.